안녕하십니까. 건설얘기 삼십이 다시 일 화입니다. 오늘부터는 광안대교에 대한 얘기를 하려 했습니다마는 다음 시간으로 미루고 장산터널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. 또 장산터널은 해운대와 동래를 오 분 내로 연결시켜 두 지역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고 또 수익성 사업이 가능해 부산시 예산이 별로 들지 않음에도 부산시에서는 이십수년을 시행하지 않아 해운대로가 매우 밀리고 있습니다. 자료를 보면서 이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요게 장산터널입니다. 장산터널은 해운대와 동래를 오 분간으로 시간거리를 단축시켜주는 터널입니다. 이 터널 계획은 삼십 년 전 해운대 신도시를 계획할 때에 이미 계획한 도로입니다. 요 장산터널은 요 해운대 인구가 십이만을 가정하고 계획한 도로인데 현재 이 주변 인구가 한 삼십만은 넘을 겁니다. 그리고 또 시청이요, 중앙동에 있던 시청이 연산동으로 옮겨오고 산성터널을 뚫어서 외부 순환도로가 개통이 되고 경부, 경부고속도로에서 내려오는 차, 정관산업도로에서 들어오는 차, 반송에서 들어오는 차, 충렬로에서 들어오는 차, 또 시청 방향 쪽에서 또 들어오는 차, 교통 환경이 엄청스럽게 변해서 교통량이 급격하게 늘었습니다. 그래서 요 수영강변대로와 해운대로 두 도로로는 이 많은 교통량을 처리하기에는 도로 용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해 아침 저녁 출퇴근 시에 해운대로가 이렇게 밀립니다. 얼마나 밀립니까? 해운대로가 이렇게 밀립니다. 요거는 이제 해운대로가 하다 많이 밀리니까 중앙 두 개 차선을 버스 전용 차로로 하기 위해서 공사를 하고 있는 광경입니다. 어, 뭐 이건 대책으로는 매우 미흡하다고 앞에 분에 제가 말씀드린 바와, 바가 있습니다. 아침 저녁 출퇴근 시에는 뭐 어디 없이 차가 밀립니다만은, 이렇게 차가 밀립니다만은 그래도 요 수영 강변대로와 해운대로는 밀려서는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외부 순환도로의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도로는 밀려서는 안 됩니다. 그런데 아침 저녁 출퇴근 시에 이 두 도로가 밀려서 외부 순환도로의 역할을 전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침 저녁 출퇴근 시에는 중앙로가 막히고 번영로가 막히고 해운대로가 막히고 광안대교가 막히고 수영로가 막히고 하니까 이 지역 전체가 부산시 교통의 사분의 삼 이 지역 전체가 꽉 밀립니다. 아무리 밀려도 어느 한 군데는 비상로가 있어야 되는데 전혀 부산은 그런 게 없습니다. 그건 왜 그러냐면은 외부 순환도로를 이렇게 단절시켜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런데다가 또 여기에 광안대교, 광안대교 이 단계 도로 공사를 안 해서 광안대교가 아침 저녁으로 꽉 밀립니다. 어떻게 밀리냐면 아침 저녁 출퇴근 시에 광안대교가 이렇게 꽉 밀립니다. 오 분 만에 지나가도록 계획 설계했는데 이 도로가 이십 분 내지 이십오 분 걸립니다. 그러니까 아침 저녁 출퇴근 시에는 이 전체가 꽉 밀립니다. 그리고 외부 순환도로가 이 용당동, 감만동 용당동에서 이 쭉 해가지고 동래까지 이십 킬로미터 이상 여기가 전혀 작동을 못하고 있습니다. 삼십 년 동안 공사비를 약 한 사조 내지 오조 들여서 공사를 해놓고 요 일부 구간 공사를 안 해가서, 안 해서 외부 순환도로의 역할을 못해 전국에서 가장 낙후된, 가장 차가 많이 밀리는 도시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이걸 해소시키기 위해서는 요 장산터널을 뚫어줘야 되는데 이게 공사비가 상당히 많이 듭니다. 요 광안대교 이 단계 도로에 대해서는 내일 이 다음 시간에 이 얘기를 하겠습니다. 이 공사비가 약, 약 오천억 이상 드는데 다행히 여기는 거대한 해운대와 거대한 동래를 연결하는 터널이고 또 교통거리를 오 분 내로 단축시켜 주기 때문에 여기에는 많은 교통량이 발생되어서 충분한 수익성 사업이 가능합니다. 제가 삼십 년 전에 산성터널과 요 장산터널, 광안대교, 북항대교, 그 다음에 명지대교는 수익성 사업으로 분류를 했고 다른 데는 다 수익성 사업으로 했는데 요 장산터널만 아직 공사를 안 하고 있습니다. 장산터널도 공사를 하면은 수익성 사업이 충분히 가능해서 전체 공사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성 사업이 가능하고 이십 퍼센트 정도만 부산시 예산이 들 겁니다. 부산시 예산을 많이 들이지 아니하고 요 장산터널 뚫어주면은 해운대와 동래를 오 분 거리로 단축시켜서 동반 성장시킬 수 있고 또 이렇게 밀리고 있는, 이렇게 밀리고 있는 이 해운대로를, 해운대로의 그 교통을 완화시킬 수 있고 또 끊어진 외부 순환도로를 완성시키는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장산터널 건설을 조속히 시공해 주실 것을 부산시에 간절히 건의드리면서 오늘 얘기를 마치겠습니다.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요 광안대교가 왜 이렇게 밀리는지, 밀리는 이유가 뭔지, 또 밀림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점이 생기는지, 그에 대한 개선책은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수차에 걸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